안녕하세요, 만선생입니다. 자, 박스깡에 중독된 저희 와이프가 <laughs> 3차전을 요구해서 원래 하루에 한 박스씩만 웬만하면 오픈을 하는데 오늘은 한 박스 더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일단 3차전, 토탈 3차전, 오늘의 2차전, 토탈 3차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와이프랑 이 대결을 할 때마다 에너지가 지금 두 번이 다 나왔었는데 오늘은 과연 에너지 말고 뭔가가 히트카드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오늘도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뭐, 이긴 사람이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또 졌네.
오케이. 제가 먼저입니다. 오늘은 먼저 하시겠어요?
아니요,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자, 오늘은 두 번째 카드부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은 요 뒤에는 뭐가 하나 보였는데, 괴력몬, 아, 뒤에 없네. 괴력몬 VMAX triple rare 카드입니다. 자, 일단은 뭐 저는 좋은 카드를 못 뽑았네요. 첫 번째는. 자, 가시죠.
음, 이거.
자, 요 카드를 뽑았습니다. 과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요 다음부터입니다. 자, 일단은 부리모음이 나온 걸로 봐서, 더블 레어가 나온 걸로 봐서는 뒤에 뭐가 있는데, 노란색 1, 2, 3. 아우, 라프라스 AR 카드.
뭐야? 귀여워.
자, 요거 AR 카드 중에서 나름 제가 좀 이쁘다고 생각하는 카드인데, 잘 뽑았어요. AR 카드 중에서 이쁜 녀석을 뽑으셨네요. 하지만 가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는 거. <laughs> 자, 저는 그렇다면 순리대로 앞에부터 가겠습니다. 항상 제가 박스깡을 했을 때 생각해보면 순리대로 편한 마음으로 깠을 때가 오히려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다섯, 여섯, 일곱. 자, 요 다음에는, 자, 안개 수정. 요 다음에는 뮤 VMAX인데 뒤에 아무것도 없네. 자, 일단은 뭐 트리플 레어 중에서는 이쁜, 개인적으로는 트리플 레어 중에서는 뮤가 가장 여기서 좋죠. 이렇게 뽑아냈고요. 자, 뽑아주세요.
네. 다음은 마지막 거.
마지막 거. 자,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저희 와이프가 SAR이나 더 높은 등급의 카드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5, 6, 7, 8장. 아, 자, 뒤에 뭐가 또 있어요. 그러면 드래피온. 보통 V 뒤에는 뭐가 있냐? AR 카드나 찬란한이 있습니다. 그쵸, 노란색. 1, 2, 3. AR 카드, 밀탱크 AR 카드를 뽑았습니다. 2장, 3장 들어있는 AR 카드 중에서 일단 2장을 뽑으셨네요.
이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요거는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노란색 테두리에 반짝이는 카드는 그 정도 됩니다.
음,
중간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제 차례죠. 순리대로 까기로 했으니까 앞에부터 까야죠. 남아있는 거 순서대로 앞에부터 까겠습니다. 자, 순리대로 까는 것의 무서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타몽 뒤에 썬더 뒤에 마나피 뒤에 1, 2, 3. 아이고, 이런 바오키. 저는 triple rare만 3장을 연속으로 뽑아냈습니다. 아하, 요거보다는 얘가 그래도 조금 등급이 좋아요.
음.
아직까지는 이거 계시네.
그렇다면 나도 순리대로 뒤에서.
아, 뒤에서부터.
<laughs>
자, 보겠습니다. 파라스, 파비코, 훔쳐우, 하이퍼볼, 모미, 에지, 에레키. 여기서부터죠. 자, 요 다음에 지나고 여기서부터인데, 자, 과연, 자, 일단 오리진 펄기아 뒤에는 노란색인 걸 봐서 또 AR인가? 1, 2, 3. 아, 루나톤 AR 카드. AR 카드 3장을 다 뽑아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저는 트리플 레어 3장을 다 뽑아냈고, 아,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제 제가 좀 딸린데, 어차피 유니버스의 승자는 한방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순리를 살짝 벗어납니다. 뒤에 거 제가 뺏어갑니다. <laughs> 자, 요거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자, 보겠습니다. 레지스틸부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밀탱크 지나고요. 요 다음에 뭐냐? 1, 2, 3. 아! 아니 SAR 카드인데, 아니 전판에 나오셨잖아요, 니마.
이거 오빠가 싫다고 한 카드 아니야?
아, 방금 전에 나온 건데 또 연속으로 이렇게 나온다? 와, 이거 뭡니까 이게. 아, 안 좋습니다. 자, 한 장 뽑아세요.
네. 나는 이거.
자, 요겁니다. 요거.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참 <laughs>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이겨도 이긴 것 같지 않은, 아, 이게 대검기. 자, 요 다음에 자마젠타, 그 다음에 아, 노란색 찬란한 것 같은데. 1, 2, 3. 어우, 리자몽 뽑아내면서
뭐야? 좋은 거?
요건 좋아요.
어.
찬란한 카드 요 시리즈 중에 가장 인기도 많고 비싸고.
음. 음.
자, 그런 카드가 리자몽을 뽑아내면서 요러면은 제가 남은 한 장의 히카드를 뽑지 못하면은 지겠는데? 자, 저는 다시 앞으로 갑니다. 자, 요게 제 거고요. 요게 저희 와이프 건데 오늘은 저희 와이프 걸 뒤쪽에 놓을게요. 그리고 제 카드를 앞쪽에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까는 제가 이제 제 카드를 뒤에 놓고 봤으니까, 자, 과연, 자, 파라스 둘, 이게 제 거예요. 앞에 게, 앞에서 나오는 카드가. 네, 자, 넘어가고, 자, 오고 있습니다. 브리몸 다음에, 자, 은색 떴습니다. 일단 이 카드는, 남은 이 카드는 제 건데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면 제가 패배 확정. 에너지가 안 나온다면 저의 승리가 될 수도 있는데, 아, 에너지입니다.
오, 예!
아.
이겼다!
자, 그럼 저희 와이프가 뽑은 카드는 뭐 마지막 카드가 그렇죠, 그냥 V카드. 자, 아, 오늘 박스깡 빨 안 받네요. 이게 뭐 저의 패배고 승리고를 떠나서, 아니 대검기가, 아이고, 대검기 브이스타 이놈이 두 번 연속을 나와버려서 아, 좀 아쉬운데, 일단은 이렇게 보면은 리자몽의 AR 카드 3장에, 물론 여기서 가장 고레어 카드는 제가 뽑긴 했는데 이거 아시죠? 전판에도 나왔던 대검기 기본 에너지. 사실상 히카드는 제가 두 장 다 뽑긴 했는데 이것도 똥이고 이것도 별로란 말이야. 근데 이쪽에서는 찬란한 1tier, 찬란한 중에 1tier 리자몽, 그 다음에 AR 카드 3장 다 뽑아갔고요. 저는 초라합니다. 자, 그래서 전적 2대 2대 1.
이겼다!
자, 이렇게 제가 첫 패배를 하면서 사실상 박스깡도 패배입니다.
<laughs>
이게 <laughs> 지금 대검기 두 번 연속이 뼈 아프네요. 아우.
좀 좋은 게 두 번 연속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다음 시간에는 자, 과연 또 대결을 할지 아니면 저 혼자 깔지 모르겠는데, 대결을 한다면 저희 와이프가 저를 이길 수 있을까, 2대2로 따라잡을 수 있을까, 아니면 제가 3대1로 도망을 가게 될까, 지켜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